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많은 구독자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호두 브이로그, 이름하여 호두주의보를 제작해보았습니다. 절대로 땜빵용 컨텐츠는 올해 다섯 살이 된 시바견 호두는 저와 누구보다 강한 유대감을 갖고 있으며 산책을 나갈 때도 환상의 호흡을 자랑합니다. 참고로 호두가 줄을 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기울어서 그런 겁니다. 쉬는 날엔 항상 애견놀이터에서 호두와 함께 공놀이를 합니다. 공 던지기는 강아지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좋은 놀이입니다. 마치 아빠와 아들이 캐치볼을 하며 유대감과 애착을 형성하듯이 지난 오 년 동안 호두와 제가 쌓아온 환상의 호흡, 공놀이를 할 때 여지없이 드러납니다. 강강욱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다른 강아지를 만날 때 엎드리는 행위는 매너 있는 강아지들이 보내는 안심 신호라고 합니다. 호두도 다른 강아지를 만날 때는 친구가 안심하고 지나갈 수 있도록 기다려줍니다. 그래도 호두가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시원하게 오줌을 누고 나면 보시는 것 같이 강렬한 뒷발차기를 보여줍니다. 강아지가 대소변을 보고 난 후 뒷발을 차는 것은 본인의 용맹함과 기개를 널리 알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용맹하게 진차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시바견 특유의 높은 점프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털갈이가.
많은 분들이 걱정해주시는 털빠짐은 현재 털갈이 시즌이 아니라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뭐야?
털갈이가 시작됐나 봅니다. 서당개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가정견 다섯 살 호두에게 손 닦는 것쯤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래도 반대쪽 발은 괜찮은 편입니다. 막간을 이용한 개인기 타임.
기다려.
저의 기다려 명령에 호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간식을 먹지 않습니다.
먹어. 먹어.
물론 시그널을 줘도 먹지 않습니다.
먹어, 먹어. 먹으라니까?
해결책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먹어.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예전만큼 호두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못합니다. 가끔은 호두가 과연 행복할까 하는 걱정과 근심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할 시간에 호두에게 더 잘해주겠노라 생각하며 다시 한번 성공을 다짐합니다. 호두, 넌 나의 가장 큰 행복이자 동기부여란다. 건강하자.